귀신의 활동 일 번입니다. 사람 몸속에서만 활동한다는 제목으로 진행합니다. 본 유튜브 시청 때 몸에서 이상 징후가 나타나면 당황하지 마시고 하단에 기록한 번호로 즉시 전화하십시오. 숨어있던 귀신이 반응하는 것이니 전화통화로 귀신을 쫓아내면 됩니다. 궁금한 것도 문의하시면 성실히 답변하겠습니다. 이제부터 귀신의 활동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사람이 죽은 직후 천국 갔다, 지옥 갔다라는 기독교계에 퍼져 있는 그릇된 주장은 반드시 폐기돼야 합니다. 천국과 지옥은 예수 재림 후 존재한다고 계시록 이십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 분명히 기록됐건만 이를 초월한 주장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타락한 천사들이 귀신이라는 주장은 마귀의 기만 작전입니다. 범죄자 은닉과 바꾸어치기는 세상법에서도 처벌을 받습니다. 주위에서 성경의 가르침대로 불신자 사후가 귀신이라는 바른 말을 듣기 힘든 이유는 마귀와 그 졸개들의 훼방이 워낙 거세기 때문입니다. 진실을 알면서도 침묵하거나 방관하는 자들은 주께서 책임을 반드시 추궁하십니다. 명심할 일입니다. 그러나 물맷돌 하나로 블레셋 장군을 맞섰듯이 누군가가 나서야 하는 것은 귀신들의 활동이 워낙 간악하고 치명적인 데 비해 그 대처는 무방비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귀신에 대해 아는 것은 신자의 완전 무장입니다. 간단히 설명하자면 귀신은 몸 없는 사람입니다. 귀신은 몸이 살아있을 때 예수 믿지 않고 자살, 병사, 사고사 등으로 자기 몸을 소멸시킨 몸 없는 사람으로 불신자의 사후 영혼입니다. 귀신이 쫓겨나면서 울부짖는데 이유 중 하나가 몸이 있을 때 예수 믿지 못해 억울하다는 것입니다. 이 순간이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의 말씀이 가장 실감나는 순간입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불신자로 있다가 몸이 죽어 귀신된 순간 즉시 타인의 몸속에 들어가 자리 잡고 자기 수명을 채웁니다. 귀신의 수명은 만수에서 자기 몸이 산 기간을 공제한 남은 기간입니다.
귀신은 타인 몸속에 있는 것을 자기 집같이 편히 여기며 그 집에서 쫓겨날 때 슬피 웁니다. 귀신이 타인 몸속에 들어가는 장소는 영혼과 몸을 연결하는 신경계통입니다. 영에는 들어가지 못합니다. 다음 호에 나옵니다. 그리고는 그 사람의 시각, 청각, 미각, 후각, 촉각 등의 감각 기능을 이용하여 귀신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킵니다. 예를 들어 술, 담배 못하던 사람이 즐기게 되는 것은 귀신이 들어가서 그 사람의 감각 기능을 통해 귀신의 술, 담배 욕구를 채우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귀신은 사람 속에 들어가 각종 질병, 저주를 유발합니다. 삶을 망쳐놓는 게 귀신입니다. 어떤 이가 세상이 귀신 천지냐고 묻는다면 지체 없이 그렇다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귀신이 없다거나 지옥 같다는 주장은 귀신을 이롭게 하는 행위입니다. 천사든 타락한 천사든 사람 몸속에는 들어가지 못합니다. 성경에 사단이 들어갔다는 것은 사단의 생각이 들어갔다는 말입니다. 천사든 타락한 천사든 사람 몸속에는 들어가지 못하고 몸 밖에서 생각을 집어넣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추후 설명하겠습니다. 사람 몸속에는 귀신이 들어가 활동합니다. 다음 호에 계속됩니다.